자, 얘들아, 자리 다 앉아라. 쉬는 시간 벌써 지났는데 자리에 앉아.
와, 선생님, 뭔 수업이에요? 그냥 놀면 안 돼요?
그래, 평생 쉬게 해줄까?
네.
자, 출석 대강할게. 둘팔이, 에어스, 둘칠이, 둘둘이, 네.
예.
둘째 딸내미, 비둘기.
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수업에 나갔던 브레인업 위인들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자, 지난번에 알려준 이 brainrot은 뭘까?
아이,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잖아요. 이걸 누가 몰라요?
이야, 둘칠이가 맞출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장하다. 그럼 이건 뭘까?
이것도 사신치클이잖아요.
에헤이, 사신치클이 맞긴 하지만 full name을 말해야지. 미테테이라 비시클레테이라 아닌가요, 선생님? 아유, 우리 둘둘이는 항상 열심히 공부만 하는구나. 맞았어. 야, 오늘 수업 참여 잘하는데? 그럼 얘는 누굴까? 아, 선생님, 손 넘지 마시죠. <clears throat> 미안하구나. 그럼 이거는 진짜 누굴까? 저게 누구지? 왕, 얘는 그 최근에 논란 많았던 그 쟤를 맞추라 할 줄은 진짜 몰랐다는 리 있다. 선생님, 그래서 누구인가요? 누군지 알고 싶니? 한번 댓글로 맞춰봐.